전 세계적으로 마법사 열풍을 일으킨 작품 해리포터가 레고로 찾아왔습니다. 해리포터의 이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 호그와트 아이콘 컬렉터 에디션은 영화 속에서 봤던 신비한 마법용품들을 레고 브릭으로 재현했는데요. 단연 눈에 띄는 건 해리포터의 전령인 부엉이 헤드위그. 호그와트 초대장을 발에 쥐고 있으며 금방이라도 날아갈 듯 섬세하게 만들어진 날개와 올망졸망한 눈이 특징입니다. 이외에도 해리의 마법 지팡이와 안경, 물약들이 올려진 쟁반, 영화의 중요한 소품인 톰 리들의 일기장, 골든 스니치, 호그와트 스카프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. 또한 특별한 제품을 기념하기 위해 영화 속 마법사들의 간식인 개구리 초콜릿 카드를 모티브한 덤블도어, 맥고나걸, 해그리드의 황금빛 피겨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. 해리포터 마니아라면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을 호그와트 아이콘 컬렉터 에디션. 총 삼천십 개의 레고 브릭으로 구성된 제품은 한국 정식 발매가 삼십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오는 구월 이일 공식 출시된다고 합니다.